그쵸, 속에 좀 뜨거운 게 들어가는 게 좀 낫죠.
응.
응. 고기. 응.
뭐 하나 없나?
이거 있잖아요. 딱 고기 먹어봐 한번.
잠깐만. 왜 안 좋아? 어?
왜 속이 안 좋아요? 안 좋지 상태.
어?
상태 안 좋지.
아니, 안이 막혀 점점.
봐봐 지금 얼굴 봐. 오돌토돌 막 나 올라와. 얼굴 봐봐 얼굴.
아니 여기 안이
얼굴 올라와.
갑시다. 가야 될 것 같아.
목 안이 막혀요.
잠깐만, 잠깐 그러니까 가자고.
이게 지금 식도까지 다 막힌다니까. 부어가지고.
잠깐만
지금 너무 너무 그렇죠.
좀 참아보려고 그랬는데.
안 돼, 안 돼.
아, 지금 전신적으로 다 지금 살아서 안 될 것 같아.
형, 내가 너무 저 얼굴이 너무
지금 일단 촬영 중단하고요. 먼저 후송부터 할게요. 갑시다.
이거 봐.
가자고.
지금 다 맞아.
와, 이거 봐, 이거 봐. 저 얼굴이. 형, 너 너무 그렇다.
그만.
어? 응. 빨리, 빨리.
보트부터 준비시켜주세요.
형, 너 신발에도 하나 신고 가. 형.
얼른, 얼른 갑시다.
일단 형, 빨리 가세요.
어? 지금 그럴 때 아니라고.
빨리.
가자고. 얼른 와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목이 막히는 것 같다면서.
예, 예. 아니, 국물 넘어가니까 이게 여기가 막 계속 답답해요.
어머. 그러니까 붓는 것 같으면 그거 굉장히 위험해요, 지금 상태가. 약이 전혀 안 먹히네.
나
근육 주사로.
쏘이면 안 되는데.
그러면 안 돼요.
아, 참아보려고 했는데 그게 안 되네.
네, 얼굴 지금 아까 약간 조금만
그러니까 벌에 쏘이면 안 된다 이게. 벌 종류. 두드러기지.
그럼 어지럽진 않아요?
네, 그렇지 않은데 여기가 답답해요 지금 목이.
붓는 느낌도
아, 야야야야, 안에 들어갔어.
뭔데?
어디 있어?
벗어 있어.
천천히, 천천히.
아,
털어줘.
됐어, 됐어, 됐어.
오, 들어.
오.
어.
여자가 제일 무서워.
여기 벌레는 그냥 우리가
와, 장난 아니다.
우리가 그냥 물려서 따끔하고
그냥 생각하는 그런 벌레가 아니야. 상상을 초월하네.
아니 왜냐면 이게 지금 모기나 이런 것처럼 우리 그냥 귀찮게 하고 아프게 하고 정도가 아니라 진짜 몸에 이상이 생길 정도로 지금 돼버리니까.
이거 거의 이거 거의 살인적인데?
아, 정말로 아까 그러셨잖아요. 현직분이. 개미한테 물리면 죽을 수도 있다고.
그러니까.
자,
그냥 일반 개미가 아니야. 거의 벌, 말벌 그런 크기에.
입고 있으니까 위까지 다 채우고. 진짜 위험한데 이거.
병만 씨 빨리 이제 약 준비하러 갈 테니까 그래 물 좀 눕혀놓으세요.
아, 미치겠네 이거. 장난 아니죠 지금. 아, 장난 아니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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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벗어 지금.
이쪽으로 가시면 돼요, 선생님. 이쪽으로. 네.
바닥에 둘러붙었나요? 그래서 벌 알레르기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좀 기다려. 여기 쏘이니까 여기 죽고 두드러기 다 나버려요.
아, 온몸에 두드러기 다 나버렸나요?
저는 이거 하면 완전 기절한다고 제가 그랬거든요.
두드려줘.